안녕하세요. 홀탁입니다. 보통 탁구장에서 상대와 연습을 하거나 또 레슨을 받으면서 연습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모든 경우들을 집에서도 혼자 연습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서 연습할 수 있는 모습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섰습니다. 제가 개발한 박자와 리듬 소리와 또 이 티티볼을 이용해서 집에서도 충분히 그 상황들을 혼자서 연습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그 박자와 리듬 소리는 공의 바운드를 이용해서 만들었는데요. 탁구를 칠 때 공의 바운드가 총 4번 일어납니다. 먼저 자신이 타구할 때 한 번, 그리고 두 번째는 상대 테이블에 바운드 됐을 때, 그리고 세 번째는 상대가 타구했을 때, 그리고 네 번째는 다시 넘어와서 자신의 테이블에 바운드 됐을 때, 이렇게 총 4번의 바운드가 일어나는 것을 이용해서 박자를 만들고, 그 바운드와 바운드 사이의 시간 간격이 서로 조금씩 스윙마다, 탁구의 스윙마다 조금씩 다른 것들을 이용해서 박자를 만들고 그 박자에 맞춰서 그 스윙을 하면서 연습할 수 있게끔 그렇게 앱을 이용해서 그 소리를 저장을 하고요. 그리고 그 소리를 들으면서 연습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티티볼은 타구하는 타점, 그러니까 제가 자신이 먼저 타구할 때 그 하나의 타점을 요 티티볼로 설정을 해놓고 그 타점을 타구하면서 연습할 수 있도록 해서 두 개를 접목하셔서 연습하시면 실질적으로 상대와 탁구를 치는 느낌, 그리고 또 레슨을 받으면 레슨을 받는 느낌대로 그렇게 연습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핸드폰 앱에서 그 박자와 리듬 소리를 만들어서 지금 저장을 해놨고요. 그 저장한 그 설정 화면은 옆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소리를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소리를 상당히 느리게 해놨는데요. 이제 연습하기 위해서 느리게 해놨는데 속도는 이제 50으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50을 해보면 소리가 이렇게 소리가 들리는데요. 오늘은 제가 상대가 전진 드라이브를 걸고 제가 방어하는 그것을 한다 그랬는데 그 소리를 이제 가장 느리게 지금 이제 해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 둘을 따져보면 타구하는 게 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그 반복되는 것을 <clears throat> 연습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티티볼은 티티볼은 보통 우리 탁구 테이블이 76cm 높이 정도 되는데요. 아마 여기 손 이렇게 등 하나 올려놓으면 한 요 정도 높이가 탁구 테이블의 높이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요거를 설정하시면 되는데요. 오늘 배울 그 앞에서 하프 발리로 바로 튀어오르는 볼을 바로 수비로 되는 그 연습이기 때문에 76cm에서 튀어오를 때 한 10cm 정도에서 타구가 이루어진다고 생각했을 때 한 86cm 정도로 높이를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높이 설정하는 방법은 헤드볼이 있기 때문에 마음껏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신 쪽으로 뒤로 좀 눕히시고요. 자신 쪽으로 뒤로 좀 눕히시고 왼쪽으로 이렇게 눕히셔서 하나의 타점만 설정을 할 겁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눕히시고 자신 쪽으로 좀 눕히고, 그래서 티티볼을 여기 볼헤드를 이렇게 고정을 하시고, 그리고 자신이 선 상태에서 타구할 위치에다가 티티볼을 놓으시면 되는데, 높이는 86cm라고 했는데 보통 이제 계속 연습하시다 보면 대략적으로 자기 신체의 어느 부위가 어느 높이인지를 대충 알고 있지만 오늘은 처음이니까 한번 제가 높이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정도 되면 지금 86cm가 딱 나옵니다. 지금 86cm에서 중간 정도를 맞추니까 86cm 정도로 맞았습니다. 그리고 손바닥으로 그 상황들을 시뮬레이션 하면서 위치를 잡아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튀어서 올라오는 볼을 눌러서 치기 때문에 살짝 공의 한 3분의 2 부분 정도를 위에서 튀어오르는 거를 누르면서 박자에 맞춰서 따, 딱 이런 식으로 아까 전에 이제 그 박자에 맞춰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이 화면을 실행시키시면 속도가 느린데 한번 느린 속도로 동작을 보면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는데요. 하나는 되는 것이고 튀어오는 게 넷이고, 그 다음에 상대편에 넘어갔을 때가 테이블의 바운드가 둘일 때는 준비 자세, 그리고 상대가 칠 때는 백스윙을 준비하면서 무게중심을 왼쪽으로 두고, 그리고 넷에 아래팔이 테이블과 수평이 되게, 더 쉽게 얘기하면 요 공과 수평이 되게 만들어 주시고, 튀어오르는 거를 넷, 하나, 예, <clears throat> 박자에 맞춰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맨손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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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딱, 둘, 셋, 넷, 딱, 둘, 셋, 넷, 땅, 둘, 셋, 넷, 땅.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손으로 연습을 하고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라켓을 들고 실질적으로 연습을 하시는데요. 이 높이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자세가 낮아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보시면서, 아니면 내려놓고 보셔도 되고 들고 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제 편의상 들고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셋, 넷, 하나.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을 반복하면서 연습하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수비적인 동작이기 때문에 그냥 치는 것이 아니라 공 앞에다가 갖다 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느리게 할 때는 앞에다가 갖다만 대고, 그 다음에 그것이 많이 적응이 되면 그 다음에는 살짝 임팩트를 줘서 쳐서 공을 좀 더 빨리 보내는 약간의 수비지만 공격적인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적응이 되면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50% 연습을 했는데 이제 한 100 정도로 놓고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소리가 속도가 100인데요. 이제 느리게 하면서 정확한 폼들을 익히시고 좀 더 빠르게 하면서 그 폼들을 좀 더 빠르게 이어가면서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데요. 이제 이렇게 계속 연습하시다 보면 이 소리에도 적응이 되시고, 그리고 더 빠르게 동작들이 이루어지게 되면 실질적으로 탁구장에서 상대와 또는 레슨을 받으면서 연습하는 그 속도 이상으로도 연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상대와 칠 때보다도 또 레슨 받을 때보다도 더 빠르게 연습을 하시기 때문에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속도에 자꾸 들으시고 그리고 빨리 적응을 하시고 하시다 보면 좋은 연습 효과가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 100으로 해보겠습니다.
하나, 넷, 하나, 넷, 하나, 넷, 하나, 넷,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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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고요. 오늘은 한번 200 정도까지 제가 소리를 들려드려 하겠습니다. 200 정도 되면 거의 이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치는 아마 그런 속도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소리가 완전히 적응이 됐기 때문에 그냥 안 보고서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속도를 높여가면서 연습을 하시면 지금은 소리만 듣고 소리에 반응하면서 순발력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끌어올리면서 연습을 하셨는데, 실질적으로 탁구장에 가서 이제 연습하시면 소리도 듣고 그리고 공에 넘어오는 것들도 보면서 연습하실 수 있기 때문에 더 좋게, 더 재미있게 탁구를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사전의 조건은 먼저 소리를 듣고 그것을 이용해서 연습하는, 그래서 집에서 충분히 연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